여보세요 와코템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와디입니다. 어, 제가 항상 인사할 때 전세계에 계신 와코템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라고 인사를 드리는데, 우리 미국 엘에이에서 오신 두 친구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네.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아, 저는 이제 엘에이 살고 있는 강채호라고 합니다.
아, 네, 저는 엘에이에서 학교 다니고 있는 윤은상이라고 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그 인스타그램이나 이런 매체를 통해서 연락이 굉장히 사실은 구독자분들한테 많이 오는 편인데, 나와서 이 신발을 보여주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네.
근데 사실 뭐 들어와서 아시다시피 아이들과 함께 살고 있는 <laughs> 개인 집이잖아요.
아, 네, 어.
그래서 랜덤으로 이렇게 모시기가 조금 어렵기도 하고 한데, 워낙에 저한테 보여주신다고 하신 신발이 우리 와코테 분들도 굉장히 재밌어 하실 만한 신발이어가지고 오늘은 꼭 모시고 싶어서 제가 감사하게도 이렇게 모셨고, 먼 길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맞습니다.
비 오는.
아, 저도 감사합니다.
아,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 두 분은 친구 사이고
네.
네.
엘에이에서 만난 친구.
어, 샌디에고에 같이 학교를 다녔어요.
아, 샌디에이고에서 같이 학교를 다닌.
같이 룸메이트 하면서.
아, 알겠습니다. 신발을 같이 컬렉하시나?
제가 이제 먼저 시작했는데, 이제 워낙 친하니까 그렇게 시작 오래되진 않았어요.
네. 얼마나 모으셨어요?
한 사 년 정도?
사 년 만에 그런 컬렉션들, 그럼 저거 다 resell가로 사신 거예요?
네. 어, 거의 대부분이요.
하...
네.
이 엄청 많이 들 것 같은데 소장은 얼마나 하고 계세요?
아, 어, 다 합하면 한 육십, 칠십 켤레 정도?
아, 육, 칠십.
근데 그렇게 많진 않아요.
근데 다 저 정도 급으로.
어, 이 정도 급은 이제 한 열 개? 열다섯 개.
아, 어떤 급인지 여러분 굉장히 궁금하시지 않습니까? 제 채널에서 꼭 한번 보여주고 싶었던 신발이어서 하나씩 하나씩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드리고 싶은데, 그 전에 오늘 영상에도 또 제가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것을 먼저 소개시켜드리고, 원래 앞에 잠깐 잠깐 소개를 시켜드리거든요. 제가 입고 있는 이 티셔츠가 이제 신발이 살아 움직인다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그리는 작가예요. 전에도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는 요 루도스라고 하는 분의 요런 그래픽인데, 요 분께서 만드신 티셔츠입니다. 그러니까 뭐 이걸 대량으로 만들어서 판매하시는 게 아니라 조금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지인들에게 판매를 하고 계신 것 같은데, 예뻐가지고, 그러니까 뭐 상표 이런 것도 없어요. 그냥 무지티인데 요 뒤에 이렇게 되어 있고, 운동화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번 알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다.
유니온이네요.
예, 이건 유니온, 이건 유니온이고, 어저께 제가 입은 게 시카고랑 브레드였고, 이건 뭐지?
네.
제가 다 못 열어봤어요. 뭐예요?
오,
어, 이거는
아, 이게 시카고랑 브레드.
시카고랑 브레드. 네.
이걸 두 개 주셨구나. 제가 어저께 시카고 덩크 되려고 이거 입고 나갔다가
아,
<laughs> 아, 저희도 안
안 됐어요. 되셨나요?
아, 저희 넣지도 않았어요.
됐습니다.
아, 네, 다들 그렇죠.
제로클럽이죠, 뭐, 항상.
쿨레인 형 아세요? 쿨레인이라고. 요번에 릴야티가 자기 피규어 만든 거 막 인스타에 자랑해서, 그게 한국의 이게 피규어 만드는 작가분이세요.
아니요. 어, 못 봤어요.
쿨레인.
어,
어,
그 쿨레인 형이 하는 랩 이름이 쿨레인 라보인데, 거기에서 같이 쿨레인 라보에서 같이 일하시는 분입니다. 스니커스 몬스터라고 써있구나. 이런 후디도 있다라고 합니다. 루도스님도 한국의 또 아티스트 분이시니까 여러분들 많은 응원 부탁드릴게요.
그래서 첫 번째 신발을 한번 편하신 대로 보여주세요.
아, 어떤 거부터 보여드릴까요? 아, 네. 사실 더 갖고 오려다 부담스러우실 것 같아서 트렁크에 지금 몇 개 더 있긴 해요.
어, 더 있으시다. 아, 차, 지금 차 트렁크예요?
네네네.
아, 자, 먼저 이렇게 쭉쭉. 이거 그럼 미국에서 다 갖고 오신 거예요?
이거랑 이건 있었고 반달은 원래 한국에 있었어요.
아, 자, 요건 이제 조던 박스입니다.
네.
조던 박스인데 연식이 좀 느껴지는 요 디테일들이 있고요. Made in China, Made in China. 어? 택이 없네요?
샘플 태그이라 판매할 때 이름이 써 있어서 그게 다.
샘플이랍니다. 여러분, 샘플 택인데요.
<laughs>
어떤 건지 한번 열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제
<laughs> 어디서 구하셨죠?
이거 플라이클럽 직원한테 직접 샀어요.
아, 진짜요?
네. 네.
그 유리관 안에 들어있을 텐데.
네, 근데 이제 지인이라 인맥이 좀 연결이 돼갖고.
열어봐도 되겠습니까?
네네.
아, 예. 조심스럽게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거 그러면 집에는 어떻게... 아, 아! 와! 어, 지금 여기 소름 돋는 거 보이... 와!
상태는 되게 좋아요.
여러분, 조던 사 에미넴입니다. 와, 이거...
근데 플라스틱 같은 경우는 조금 변색 왔거든요.
아, 에미넴을 뵙습니다.
네.
이게 칼하트랑 아마 같이 만든 재질로 아까 그 콜라보로 알고 삼자 콜라보인 거죠?
네, 카라, 네, 맞아요. 네.
네,
에미넴, 칼하트, 조던.
조던.
이 재질이 이제 캔버스가 칼하트에서 쓰는
와, 지금 여러분 여기 보시면은 이게 뭐라고 써 있는 거죠?
쉐이디.
로마 숫자 같은데?
네, 맞아요.
하여튼 여기 요런 조던의 가랑이 사이에 요런 에미넴의 rap name이 쉐이디잖아요. 그래서 고, 쉐이디 십오, 왜 십오?
쉐이디 피프틴이네요. 이거 이천십오 년에 발매하긴 했거든요. 네. 네.
아, 그렇습니다.
음.
그리고 요, 요 캔버스 재질은 칼하트에서 굉장히 잘 쓰는 바로 그 재질, 요 outsole, outsole도 투명입니다. 야광은 아니죠.
야광 맞아요. 아, 이게 그 유브이 라이트 쬐면은 약간 빛이 나더라고요.
야광이에요, 이거? 아, 근데 센 야광은 아니구나.
네네네.
지금도 조금 느껴지는데 요것도 이제 야광입니다, 여러분들. 와. 그리고 지금 어 안에 칼하트 로고가 있네요.
네.
끈은 지금 기름 먹인 그 엔지니어드 같은 끈으로 이루어져 있고, 안에
이제 안에 가죽이 퀼팅이 되게 예뻐요.
네, 퀼팅되어 있는 가죽이 돈씨랑 비슷한 재질로 되어 있는 것, 돈씨 조던 투랑 약간 비슷하게 되어 있는 것 같고, 네, 인솔에 보시면은 와, 에미넴.
어, 네. 인솔도 가죽. 네.
와, 오졌다. 진짜 Made in China고요. 이거를 아, 여기 여기 뒤에 보이시죠?
네.
예.
이 마스크 쓴 옛날에 에미넴이 약간 요런 거를 좀 로고처럼 많이 쓰고 있었는데 지금 캡터스 잭이 막 하는 것처럼.
네. 카키 마스크.
예. 아, 얼마에 주고 사셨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뭐 비싸게 주고 샀습니다. <laughs>
<laughs> 그러니까 얼마나 비싸게 주고 사셨을지 감이 안 잡혀가지고.
저는 거의 제 값보단 조금 싸게 샀는데 비싸게 주고 산 편이에요.
예. 그렇죠.
네.
중고차 하나 정도 값은 주셨을 것 같은데 이거를 왜 사고 싶으셨어요?
그 정도요. 네. 한 번 빠지니까 너무 재밌더라고요.
예. 끝판을 한번 찍고, 찍어보고 싶다?
네, 그래서 아 그리고 그렇다고 value가 떨어지는 신발들은 아니니까 중고차는 이제 사면 가격이 떨어지잖아요.
그렇죠. 예.
얘는 제가 관상도 하다가 팔아도 다 제 값은 받으니까. 네.
아, 진짜. 그리고 이 콜라보는 제가 봤을 때는 다시는 또 나오기가 힘든 콜라보기 때문에 더더욱 더 가치가 하락될 일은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그렇죠. 네.
아, 어쨌든 워낙에 이 신발은 유명하고 사람들이 컬렉터라면 누구나 한 번쯤은 보고 싶은, 그러니까 가, 가질 생각은 하지도 못하니까. 지금 혹시, 혹시 이 제품이 그 스탁엑스 시세를 알고 계시나요?
이만 불에서 이만 삼천 불 사이 정도.
아, 그럼 한 이, 삼천만 원 보면 되겠네요.
네, 그 정도요. 사실 발매 십오 년도에 더 비쌌어요.
아, 그랬나요?
네, 그때는 삼만 천 불, 삼만 불 때 샀던.
어, 어.
이거 왜 부르는 게 값이죠? 이런 신발은.
그러니까 이거는, 예, 그렇죠. 시가라기보다도 이제 호가라고 하죠.
네.
너무 잘 봤습니다. 요런 제품들을 <laughs> 네 개, 네, 세, 세 개를 입고 오셨다는 거죠?
아, 네.
또 다음 제품.
와, 이게,
이건 진짜.
이제 얘는 붙어 있는데 이름이 없어서 이름이 없는 거는 나갈 수 있더라고요. 저 제품 같은 경우는 이름이 써 있어서 제거를 해야 된대요.
아, 아, 사람 이름, 받은 사람 이름, 요렇게.
네.
이게 뭐 처음 보는 에어포스원 하이 모델 코드가 일단 우리가 아는 자릿수가 아니에요.
음.
칠칠팔구공공 구공육 구오공. 보통 뒤에가 세 자리거든요.
네.
블랙과 University Gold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떤 제품이 들어있을지 <laughs> 여러분들. 아!
요즘 포스류들 되게 좋-, 좋아하시더라고요.
와,
그래서 사실 이거 말고 흰색이랑 초록색도 있어요. 근데 그게 못 들고 왔어요.
아, 뭐 하시는 분이시라고요?
<laughs>
와.
근데 이게 제일 예뻐요, 실물은.
어, 또 여기 지금 제가 또 소름이 지금 좀 쫙 돋았는데 이것도 플라이클럽 가면은 유리관 안에 들어있는 친구입니다.
네.
네.
저 리뷰하신 거에서도 봤어요.
예, 브이론 포스입니다. 이거는 미발매죠.
미발매예요.
high top은 미발매, 여러가지 컬러가. 근데 샘플이 생각보다 굉장히 많이 풀려가지고,
이 제품은 샘플이 그래도 있는 편이에요.
네, 그래서 왜 미발매를 했는지를 모르겠어요.
네.
속지는 똑같은 포스 속지입니다.
네.
브이론 로고가 없죠? 잠시만요.
박스 디테일도 에어포스 기본 박스랑 되게 비슷해요.
그렇죠.
네.
뭔가 크게 V자가 있을 것 같지만 없다.
네, 그게 있으면 가품이에요.
아, 그렇네요.
네.
와, 요것도 뭐라고 써있는 거죠?
어, Every Living.
어, Every Living Dies Alone.
네. 네, Dies Alone. 네.
뒤에 Every Living Dies Alone 사이에 아, Creative Dies Alone.
Creative. 네.
Every Living?
이게 근데 원래 브이론은 Living Creative Dies Alone 이렇게 써져 있거든요.
아, 그래요? 그래서 보면은 여기도 dies라고 써있고 여기는 alone이라고 써있어요. 혼자 죽는다.
디테일이 예뻐요.
한번 보겠습니다. 요 위에 있는 밴드에 굉장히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칸예웨스트부터 시작해서 굉장히 유행시킨 약간 그런 폰트잖아요. 막
네네네.
맞아요.
뒤에 막 이렇게 아치형으로 해서 글씨 막 쓰고
네.
맞아요.
도시별로 했던 그런 폰트가 브이론이 쓰여져 있었고, 제가 알기론 이게 샘플이 만들어지고 발매하지 않은 이유가
에이셉 바리 그 사건이 있어서.
네.
사건이
네.
맞아요.
있어서 이미지 때문에.
맞아요. 그래서
그 에이셉 바리가 성폭행인가요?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알기로는 나이키에서 협업을 다 취소했어요. 에이셉 바리랑.
네.
그래서 브이론이랑 자연스럽게 떨어지면서
혐의는 루머가 아니라 실...
진짜죠.
받은 걸로 알고 있어요.
네.
맞죠?
네.
받고 나이키에서 공식적으로 우리는 브이론 같은 브랜드와 협업을 다시는 하지 않겠다. 이래갖고 샘플이, 샘플밖에 안 나왔죠.
아,
하지만 그래서 더 비싸진.
그러니까.
네.
근데 또 이거 나왔으면은 또 잘 됐을지 안 됐을지 몰라요.
오렌지색만 발매된 걸로 알고 있거든요.
오렌지색 로우만 하지
네.
네,
않나요?
네네.
맞아요.
네. 그래서 여기 뒤에는 브이론의 V 표시가 있고, 사실 그래서 이 브이론이라는 브랜드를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좀 있습니다.
많죠.
아, 네, 그럼요.
그리고 리벤지 스톰도 마찬가지고 같은 이유로 약간 그런 거 조금 그런 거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긴 한데, 이 스티치가 전부 다 노란색, 이건 떨어질까 봐 못 만지겠다.
네. <laughs>
<laughs> 스티치가 전부 다 노란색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모든 스티치가. 그래서 아, 되게 특이한 디자인이다. 그리고 여기는 노란색 선까지 다 먹여져 있고, 이게 이제 University Gold라는 컬러라는 건데, 팁도 팁이 끝에가 동심원이 되어 있고 별별별별별 팁이 들어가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아, 아까 이치,
아, 얘도 shoelace 끝에가
네.
예, 팁이 조던 로고랑 아, 삼일삼이라고 쓰여져 있고 한쪽에는 조던 로고가.
예뻐요. 삼일삼 area code.
와, 이거요?
아, 또 저게 숨겨진 디테일이 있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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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뒤쪽 열어보시면. 네. <laughs>
아우! 그렇지, 이게 유리관 속에만 있으니까 이거 열어볼 수가 없잖아, 저는.
네.
근데 지금 여기 뒤에 보시면 E자 말고 이거 딱 열면 여기 에미넴 이라고 쓰여져 있습니다. 와, 아, 이거 근데 혹시 신을 생각도 있어요?
아, 얘는 저는 못 신죠. <laughs> 네, 저는 못
아, 못 신지.
예,
신죠.
강심장이지.
와.
네.
이거 하나 팔면 디올 조던 세 개 살 수 있네요.
그 정도 하죠.
예, 와, 진짜 대박이다. 어쨌든 이 브이론 포스도 우리 방에 한번 왔다 갔다 하는 걸 여러분들 알아주시고, 안감도 굉장히 고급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두툼하게 되어 있어서 재질이 그냥 일반 포스와 달리 네, 패턴이 들어가 있는 그런 안감으로 되어 있다 라는 것 정도 브이론 포스는 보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와, 다음 신발 또 보여주시죠.
아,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 제일 희소성이 높은 제품이거든요.
아니, 이것보다 더요?
이거는 이제 반달, 이제
마음, 마음 준비하시고.
하...
<laughs>
박스 상태가 안 좋아요.
자,
근데 이름은 나가면 안 된대요.
아, 이름은 어, 알겠습니다.
<laughs> 네.
와, 어떡하지 이거? 여기 이렇게 여러분, 네, 스티커가 들어가 있고요. 박스는 이제 굉장히 올드합니다.
네.
자, 아! <laughs> 아, 진짜 너무 좋다.
아, 네.
트렁크에 있는 신발 뭐예요?
에어디올 하이 두 개 있고요. 또 몇 개 더 있나? 뭐 있지? 네.
에어디올 일단 일단 차보다 더 비싼 걸 들고
와,
<laughs>
다니죠?
에어, 에어디올, 와,
<laughs>
사실 오기 직전에 수원에서 거래하고 에어디올 하이요.
무슨 거래요? 아, 산 거예요?
네네네.
얼마 주고 샀어요?
저는 요즘 좀 많이 내려가서 네.
High top?
네,
얼마까지 내려갔어요?
요즘 천 초반대요.
아, 그래요?
네.
브이론 반달입니다. 와, 요거는, 요것도 미발매.
얘가 이제 샘플이 정말 개수가 포스랑 차원이 다르게 적어요.
예. 와.
맞아요.
저건 야매로 wrapping을 해놨어요.
네, 요건 야매, 야매시네요.
네.
네,
<laughs> 야, 이건 어, 어디서 구하신 거예요?
이것도 이제 플라이트 클럽 또 그 이 그 제품이랑 브이론 포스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캐나다에 지인분이 계시는데 저도 이제 미국에서도 한국 풋셀 나이키 매니아처럼 그런 커뮤니티들이 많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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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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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쩌다 운 좋게 정말 좋은 커뮤니티 가입해서 거기서 인맥이 좀 늘었는데 저도 신기한 제품들이 많고 그 사람들도 신기한 제품들이 많아서 좀 교류를 하다 보니까 어쩌다가 에이셉 바리 지인이면서 이안 코너 스타일리스트 같이 하시는 분을 만난 거예요.
네.
그래서 그분한테 브이론 제품들은 거의 다 샀어요. 이 제품도.
와. 여러 개 있어요, 그분은?
그분 색깔별로 다 있으세요. 이거 초록색도 있고 파란색도 있고.
어, 와.
이게 이제 전 세계 유일한 사이즈 이백오십 한족이요.
대박이네요.
네.
이건 진짜 희소성은 제일
아, 근데 이게 이쁘기도 엄청 예쁘다. 저는 반달 제품을, 반달 슈프림,
어? 이거 반달 네.
네.
아, 이건 씨비에스요.
아, 씨비에스구나.
예.
아.
오집바에서 오집바 문 닫는다 그래가지고 구십사 년 반인데 그냥 와이프 주려고 샀습니다.
음.
어, 남자 거는 여기에 에어가 들어있어서 여기 지금 나이키라고 써져, 써져 있잖아요. 근데 이게 남성 사이즈는 에어가 들어있어서 가수분해가 일어나서 못 신거든요. 근데
아.
어,
여자 거는 그냥 에어가 없이 통으로 안에 꽉 차 있기 때문에 신을 수가 있어서 안에 걸로 구매를 했습니다. 어쨌든 어, 요 반달, 반달 슈프림의 모델 이름이고 그것과 브이론이 콜라보 할 뻔했던 그 샘플 제품이고 그 샘플 여러 개 중에서도 이백오십 사이즈 하나 있는 거, 전 세계에 하나 있는 거를 가지고 오셨다.
네.
야, 뭐 특별할 건 없지만 너무 강렬하네요. 그리고 히-, 검정색, 빨간색이 정말 강렬하게 나 브이론이야 라고 외치고 있는 것처럼 요 뒤에 브이론 로고가 자수로 들어가 있고 아까 또 똑같아요. Living Creative Dies Alone.
그래, 나이스.
Every Living Creative Dies Alone. 와, 이거 진짜 발매됐으면 난리가 났었겠네요.
근데 반달 슈프림이 워낙 한국에선 비주류라.
그래도 그 은색깔 한번 발매됐을 때는 꽤 그래도 사람들이 찾았던 것으로 기억을 합니다.
네.
어쨌든 브이론, 와, 또 다른 컬렉션을 뭐 갖고 계세요?
어, 이제 미국에는 에어맥 있고요. 이천십일 년. 십육 년 아니에요. 십일 년이에요.
십육 년은 못 가지.
와, 네.
그리고 이제 조던 사 마크 왈버그 아세요? 초록색. 미국 배우가 있어요.
네.
이제 그분이 자기 그 어떤 팬미팅 같은 데에서는 오십 조 브이.
와,
또 조던 사 트래비스 스캇 프렌즈 앤 패밀리 보라색.
보라색. 차라리 그 보라색 Friends and Family 조던 포가 가장 노멀한 <laughs> 신발이네요. 갖고 계신 것 중에서.
아, 그렇죠.
와, 그럼 이거 다시 언제 다시 미국 들어가세요?
저는 이제 곧 들어가요. 구월 십오일 정도에.
음, 가면 또 이 주 격리하는 거예요?
어,
미국은 격리는 없어요.
미국 격리가 없다고요?
네.
캘리포니아는 격리가 없고 뉴욕이나 다른 주들은 격리가 있어요.
그러면 지금 가면 막 돌아다닐 수 있어요?
네.
네, 미국이 지금 심각한 이유죠.
지금 육십삼만 명인데도 캘리만 육십삼만 명이에요.
네. 비행기 표는, 비행기는 옛날만큼 자주는 없죠.
그쵸.
네,
또 delay 되는 경우도 많아요.
음.
타면은 사람도 없어요, 아예.
아,
네.
네,
진짜요? 언제 오신 거예요, 그러면?
저는 온 지 한 이 주 반? 격리 다 하고.
격리 다 하신 거예요? 그럼 한국은 오면 이 주 격리예요?
네.
네,
네.
집에만 있어야 돼요?
네,
네. 방 밖에도 못 나가요. 그럼 삐삐 울려요.
어, 그러면은 지금 자유를 얻으신 지 얼마 안 됐는데 또 가셔, <laughs> 다시
얼마 안 됐죠. 한 삼, 사 일. 네.
네.
가셔야 되고, 자유를 끝났을 때쯤 다시 코로나가 확산돼가지고 지금
그쵸.
그렇죠.
이것저것 좀.
그래서 제가 코로나를 몰고 다니나 해갖고.
와, 근데 와, 진짜 멋있다. 저도 엘에이 출장을 작년에만 해도 막 되게 많이 갔는데 갈 때마다 만나는 그 크루들이 있어요.
네.
처음에 거기서 공개 방송을 했어요, 엘에이에서.
음.
그때 모인 사람들이 아직도 단톡방에서 서로 얘기하고 갈 때마다 같이 신발 얘기하고 술 마시고 하는데 나중에 같이 만나면 진짜 재밌을 것 같네요.
어.
하...
<laughs>
좀 이거 신었나?
얘는 새 제품이에요.
아, 그래요?
네.
와, 진짜 너무 귀한 것들 보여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오늘 그러면은 에미넴 조던이 한 삼천만 원, 요거는 시가가 어느 정도 할까요?
한 천만 원, 한 팔천오백 불, 팔천 불 정도, 천만 원 정도?
아, 천만 원.
네.
요거는 가격 priceless.
얘는 없어요. 근데 플라이클럽에서는 칠천오백 불에 발매했었어요.
맞아요.
천, 천, 삼천, 한 오천만 원어치 가져오셨네요.
야,
<laughs> 제가 옛날에 피존 덩크 있잖아요.
네,
피존 덩크 프렌즈 앤 패밀리랑 피존 덩크랑 뭐 하여튼 그 올드류 Friends and Family로만 열 개를 누가 빌려주셔가지고 리뷰한다고 한 이억 원어치가 되는 거예요.
저, 네. 음,
근데 제가 차를 타고 오는데 차도 저 나쁜 차 안 타는데 <laughs> 사고 나면
트렁크에 있으면.
맞아요.
트렁크가 받치니까 차값보다 이 운동화가 걱정이 돼가지고 와, 정말 갖고 다니시기도 되게 부담스러우신데 이렇게 멀리 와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고 와, 진짜 앞으로도 더 멋있는 collec, 나중에 collec 쫙 해서 어떻게 하실 거예요?
그니까요. 나 저도 감사합니다. 어, 일단은 저는 이제 친구 한 명 또 친한 친구가 있는데 제가 가구도 되게 좋아해요.
네.
그래서 멜로즈 쪽에 카페 겸 가구랑 약간 제가 좋아하는 신발들 디피해놔서 가게를 차리고 싶었어요.
와.
원래 오래 하고 싶었는데 코로나가 터져서
맞아요.
음.
그래서 내년 내후년 생각하고 있어요. 놀러 오세요.
우와. 아, 당연하죠.
네네. 이것도 너무 예쁜데요.
어, 이거 감사합니다.
그러니까요.
유니온 저 이거
최근
맞아요.
팔았는데 싸게. <laughs> 스타일을 보니까 시세가 정리된 다음에 사시는 것 같은데.
어, 좀 그런 편이에요. 좀 안정적인 거 좋아해서.
음, 음, 알겠습니다. 앞으로 또 collect하고 싶은 건 뭐가 있으세요?
저는 이제 저 제품이 이제 두 개가 있잖아요. 에미넴 앵코어도 있고 그것도 이제 관심 있고요.
네네네.
전 조던 사를 좋아해요.
어, 어, 네.
조던 원 Legend of Summer.
Legend of Summer가 뭐예요? 조던 원?
그 제가 저스틴 팀버레이크랑 제이지랑 공연했을 때 지인한테만 돌린 거거든요.
이런 거를 나는 알 수가 없지.
어우,
이 제품인데 진짜 미국에서 인기가 많아요. 한국 사람들은 모르는데.
와. 이거요?
근데 이게 발매 수량도 진짜 적거든요.
네.
근데 에어디올보다 싸요.
아, 네. <laughs> 아, 그렇게 말하면 또 되게 싼 것 같은데.
<laughs>
그래도 천만 원이란 얘기잖아요. 와.
희소성은 훨씬 있다 생각해서 이제 빈티지 가구들을 수집해서 빈티지 가구들 팔면서 이제 카페를 하는데, 이제 엘에이는 워낙 씬이 크잖아요.
알겠습니다. 음. 음. 네.
또 니즈도 다양하고 한국은 유행 있는 제품들만 인기가 많은 경우가 많은데 미국은 그런 게 없거든요.
네.
막 진짜 비주류도 다 사람들이 알아봐주고 좋아해줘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 대상으로 이제 좀 디피도 해놓고 좀 중고 장터 같은 터를 만들고 싶어요.
음. 빈티지 가구는 다 유대인들이 하고 있다면서요?
어, 많이 하죠.
맞아요.
그리고 미국 사람들이 이제 mid-century modern 미국인들 가구를 좋아하거든요. 근데 저도 관심이 많아서
네. 어, 빈티지 가구도 또 엄청 가격대가 장난 아니지 않나요?
다양한데 뭐 신발이 더 비싸요, 제 생각에.
아, 신발이?
맞아요.
네, 제가 다루는 쪽에서는.
음. 알겠습니다. 오픈하시면 저한테 소식 좀 알려주시고.
아, 너무 좋죠.
네네네.
꼭 놀러 오세요. 코로나 끝나시면.
아, 꼭 가고 싶네요, 진짜.
네.
엘에이 가시면 보통 어디서 묵으세요?
저는 이제 회사 출장으로 가면 라인 호텔에서 묵거나 <laughs> 라인이 좁아가지고.
아, 맞아요.
네.
또 저랑 이제 같이 하고 싶어한 친구가 아파트 사는데 그 아파트에 플래닝님도 같이 사신대요.
네. 아, 나 그 아파트 어딘 줄 알아.
네네네.
<laughs> 아, 플래닉, 플래닉 결혼하고 잘 살고 있죠. 네.
네, 저는 개인적으로는 모르지만. 네, 네.
아, 그래요? 어, 알겠습니다. 하여튼 오늘 이렇게 멋있는 제품들 보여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인스타는 여기니까 여러분 인스타 관심 있으신 분들은 가서 한번 구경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른 거 끝에 할 말 있으시면 해주시죠.
어, 딱 그런 건 없고 그냥 너무 팬심으로 나왔어요.
네. 아, 너무 감사합니다.
네.
또 보기 쉽지 않은 신발인데 이렇게 선뜻 보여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잘 편집해갖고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 또 엘에이에서 뵙기를.
아, 너무 좋아요.
아, 너무 좋죠.
올해 컴플렉스콘 안 한대죠?
안 하죠.
네.
스니커콘도, 아, 근데 스니커콘이 문제가 좀 있어요.
왜요?
분실도 자주 되고 물건이 바뀌는 경우도 많아서 저도 그런 경우 한 번 있었거든요.
오, 어, 스니커콘 가셨어? 파셨어요? 아니면 사셨?
어, 빌려달라 해서 에어이지 투 플래티늄 제품을 빌려줬거든요.
네. 네.
근데 바뀐 거예요. 사이즈는 똑같은데 한쪽은 샘플이 오고 한쪽은 제 제품이 온 거예요.
아, 섞였구나.
근데 그거에 대한 보상도 못 받고 해서.
음. 다음에, 다음에 엘에이 갈 때 꼭 연락해서 만나서 다른 컬렉션들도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러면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겠고요. 여러분, 다음에 더 재밌는 신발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